안녕하세요, willy입니다. 이탈리아 여행 스물다섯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베네치아의 hot place 리알토 다리, 천오백구십일 년 완공된 석재 아치교라고 하네요. 다리 위 풍경은 머릿속으로 상상하던 베네치아의 모습이었어요. 방송인 알베르토님 영상을 보니 길을 헤매도 보는 재미가 있는 곳이 베네치아라고 하더라고요. 길을 따라 시장 사이로 걷다 보면 수로가 보이는 멋진 레스토랑에서 풍경을 보는 사람들과 광장에 있는 멋진 동상도 보았어요. 러버 덕 가게에 있는 다양한 캐릭터의 오리들, 정말 귀엽지 않나요? 이탈리아의 명물 젤라또, 현지에서 유명한 수소 젤라또에 들르게 되었어요. 종류가 많아 고르기 어려웠는데 비주얼 맛 둘 다 너무 좋네요. 다음은 산살바도르 성당. 높은 천장과 화려한 대리석 바닥, 소원을 비는 초가 눈에 들어오네요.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라 마음까지 숙연해졌어요. 다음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베네치아 여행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